정오각형이 주어졌습니다. 이렇게 뭐 별 모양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러면 이각과 이각이 같으면서 여기는 두 개의 점이 되고 요 길이가 1이니까 이 길이는 1입니다. 왜냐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또 여기도 두 개의 점 되면서 여기도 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. 이 부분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. 여기 두 개의 점, 두 개의 점. 그러니까 1이면 1이다. 근데 대각선 길이 x로 잡았으니까 이 부분은 x 빼기 1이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, 이 부분의 길이는 마찬가지로 여기가 1이면 1이니까 1에서 x 빼기 1을 빼면 2 빼기 x가 되죠. A, B, C, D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삼각형 B, A, C와 점 하나, 점 둘, 점 둘 와 그 다음에 A, D, C 점 하나, 점 둘, 점 둘 A, A 닮음이 되면서 어찌되었던 X에 관한 정보를 뽑아야 되니까 A, B, D 이렇게 <clears throat> 닮음 대응변들 비례식으로 표현하면 BA, AC. 그러니까 여기가 1, x 빼기 1이면 x 빼기 1, x 빼기 1, x 빼기 1이죠. AD 길이도 x 빼기 1이고 CD 길이는 2 빼기 x다. 이걸 x에 관해 정리를 해보면요. 이러한 관계식이 나오고 x는 0이 아니기 때문에 x로 나눌 수가 있죠. 그러면 x 빼기 x분의 1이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필요한 정보 질문은 x 더하기 x분의 1이 필요했으니까, 자, 지금 문제에서 x 더하기 x분의 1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얘를 구하는 작업을 합니다. 그러면 5가 되니까 일단 루트 5라는 걸 알았죠. 그럼 이제 이거를 뽑아내야 되네요. 저거를 뽑아내야 되니까 이제 이런 거 생각하는 거죠. A세제곱, B세제곱은 이러하죠. 따라서 x세제곱 빼기 x세제곱분의 1은 둘을 곱하면 1이니까 1, 4가 되고요. 얘는 이러한 식 변형이 되니까, 그리고 얘가 루트 5라는 거 알았죠? 그래서 5 루트 5 빼기 3 루트 5, 2 루트 5. 그래서 얘네 둘을 곱한 것이 얘입니다. 곱한 것이 얘죠. 그래서 8 루트 5. 얘는 8 루트 5. 그러니까 8 루트와 8 루트와 5 루트를 곱하게 되니까 42 됩니다. 정오각형이 닮은 관계는 특별히 좀 가끔가다 방정식 단원에서 활용되거나 출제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훈련해주면 좋겠습니다.